한국 전통 풍수 해복형 명당터. 해복형은 한국 전통 풍수지리에서 산세나 지형의 형태를 게가 엎드려 있는 모양에 비유하여 일컫는 명당의 한 종류입니다. 일. 해복형 명당의 의미와 지역. 해복형이란 물형론에 따른 명당 해복형은 산이나 땅의 형태를 동물이나 사물의 모양에 빗대어 길흉을 판단하는 풍수지리의 물형론에 속합니다. 형상적 특징. 게가 엎드려 있는 것처럼 주변 지형이 낮고 아늑하며 특히 물가나 늪지 근처에 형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는 겉은 단단하고 속은 부드러워 기운을 잘 품을 수 있는 형상으로 해석됩니다. 용어의 혼재 풍수 문헌이나 구전에 따라 해복형, 복해형, 심지어 해복혈 등으로 다양하게 불리기도 합니다. 충청남도 예산군 일대 가장 많이 거론되는 지역. 조선시대 명풍수가 남긴 기록결록의 예산군 신양면 일대의 특정 지점이 해복형 명당으로 언급되어 많은 풍수학자들이 찾고 토론했던 기록이 있습니다. 해복형은 게의 특성상 물이 모이는 곳, 습지 또는 강이나 하천 근처의 야산이나 평지에 형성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지형적 특징을 갖춘 한국의 여러 지역에서 해복형을 포함한 다양한 물형 명당이 발견되거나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해복형 명당에 자리를 잡으면 어떠한 발복이 일어날까? 풍수지리에서 명당의 조상의 묘음택나 주택양택을 잡으면 그 땅의 좋은 기운이 후손에게 미쳐 복을 받는다고 믿습니다. 해복형 명당은 그 형태가 가진 상징성 때문에 주로 다음과 같은 발복이 일어난다고 전해집니다. 주요 발복 효과. 재물과 부의 발복. 게는 먹이를 찾거나 물고기를 잡는 형상이므로 물산이 풍요롭고 재물이 끊이지 않는 복을 가져온다고 해석됩니다. 특히 게가 먹이를 지켜보고 있는 형상을 대한다으로 해석될 경우 재물이 밖으로 새지 않고 모이는 발복을 기대합니다. 은둔적 인재 배출 및 학문적 성취. 게는 주로 물속이나 늪지에 숨어 지내는 특성이 있어 속세를 떠나 청렴하고 덕을 갖춘 학자나 숨은 인재가 배출된다고 보기도 합니다. 혹은 학문적 깊이가 있는 사람, 도의 기운을 이어받은 후손이 나올 수 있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대대손손 번성 생명력과 끈기. 게는 생명력이 강하고 알을 많이 낳는 동물입니다. 따라서 해복형은 자손이 번성하고 가문이 대대손손 끈질긴 생명력으로 이어지는 발복을 가져다준다고 믿습니다. 풍수지리의 일반적인 원칙. 명당의 발복은 단지 지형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용산맥, 혈기운이 맺힌 곳, 사주변 산, 스물네 가지 요소가 모두 조화를 이루어야 하며 덕을 쌓은 사람에게 복이 돌아간다는 동기감응의 원리를 따릅니다.